맛있어, 뿌? 뿌. 맛있죠? 맛있죠? 어이구. 맛있어요, 뿌. 뿌뿌뿌. 어구야 맛있어. 캔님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 어후, 맛있게 먹네. 마이짱. 부. 아, 너 무슨 청소기 같아. 부, 청소기 같아요. 에? 마이짱. 맛있어요. 아구 좋아. 헐 아그 좋아, 아그 좋아, 아그 좋아, 아그 좋아, 아그 좋아, 아그 좋아, 아그 좋아. 좋아. 잘 먹었자용, 아그 잘했자용, 잘했자용, 잘했자용. <laughs> 뿌.